하반기에 안 좋은 띠 있죠. 이분들은 특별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개띠. 금전운은 좋지만 무리한 확장을 한다든가 투자를 너무 많이 하면 손실이 크고요. 그리고 말이나 행동 이런 거를 조심해서 하반기 때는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계약하실 때 이렇게 사인 같은 거 그런 거 꼼꼼히 살피셔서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소띠. 소띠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건강 쪽으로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바로바로 병원 가셔서 검진도 좀 받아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딱 이게 느끼기에 몸이 조금 많이 안 좋은 거 그런 게 좀 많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건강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용띠. 용띠분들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말이나 행동 같은 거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구설이 따르고 싸움 같은 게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구설, 시비 이런 게 보여요. 사람 간에 이렇게 다툼 조심하시고 용띠분들도 조금 건강을 조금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